Per la gloria d'adorarvi voglio amarvi do luci care. Per la gloria d'adorarvi voglio amarvi, o luci care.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어, 발음 먼저 얘기해 줄게요.
네.
Voglio, 어, voglio, voglio 해봐요.
볼리와 볼리와
Voglio.
볼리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거든.
Per, per la gloria d'adorarvi voglio amarvi, o luci care.
그래서 조금 더 차분하게.
Per la gloria d'adorarvi voglio amarvi, o luci care.
브라보.
Per la gloria d'adorarvi.
Amando penerò, ma sempre v'amerò. 요거 할 때 조금 호흡이 먼저 느껴지고 갔으면.
Amando penerò, ma sem- ma sempre va.
Ma sempre 약간 올라오면서 가니까. 네.
연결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된 것 같아. 치고 안 가고 욕심 때문에.
자, one, two, three.
Amando penerò,
시작.
amando penerò, ma sempre v'amerò, sì, sì, nel mio penare.
둘.
Penerò, v'amerò, luci care. Penerò, v'amerò, luci care.
굴리지 마세요.
자꾸 굴리게 되는.
오케이.
준비 중.
Senza speme di dimarvi.
Di diletto.
아, 네. 죄송합니다.
Senza. 둘, 셋.
Senza speme di diletto non v'amare, penero v'amerò, luci care, penero v'amerò, luci care.
오케이, 끝.
Good.
브라보.
Bravo.
좋아. 한 가지만. 아, 아니, 저기 몇 가지 얘기해 줄게요.
네.
<laughs> 맨 처음에 Per la gloria 할 때 턱 좀 조금 더 풀고 시작할 때 호흡 좀 조금 더 내.
네.
Per, per la 이렇게 페 약간 약간 올라온 듯 조금.
음.
그러니까 그게 심해지는 게 언제 심해지냐면 피아니스모 할 때 심해져. Per la gloria. 그리고 자꾸 호호호 이렇게 그 소리가 호흡이 올라와서 나는 소리거든. 어, 그게 조금 더 차분하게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네, 전체적으로.
네.
그, 그거 뭐, 아, 그 너무 세게는 아니고 그냥 그 느낌, 그 생각만 조금 더 하면 훨씬 더 나아질 것 같아요. 한번 시작만 해봐요.
Per la gloria d'adorarvi, voglio amarvi, o luci care. Per la gloria d'adorarvi.
<laughs> 만들어.
아르비.
<laughs>
컷. 네, 여러분. 아마도 성악살롱 다미입니다. 이렇게 두 편에 걸쳐 이탈리아 작곡가 보논치니의 가곡 Per la gloria d'adorarvi 레슨을 받으면서 익혀보는 레슨도르마 첫 번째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음정을 익힙니다. 아 발음으로 쭉 붙여서 노래함으로써 음정을 익혀보고 박자에 맞게 익히는 단계를 거쳐봅니다. 두 번째로 이제 가사를 입에다가 붙여봅니다. 가사를 정확한 발음으로 읽어서 입에 붙이는 연습을 해보고 공부하고 또 의미 단락으로 정확하게 나누어서 박자에 맞춰서 한번 붙여보는 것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가사를 익힌 음정에 붙여서 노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발성부터 음정, 가사를 앞에 붙였던 모든 개별 과정이 그야말로 융합이 돼서 발현되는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되는 것이죠. 온전히 위의 과정을 단계별로 거쳐가면서 배워보니까 뭐 지루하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반복해서 연습하고 또 다시 들여다보고 하며 알아보게 되니까 굉장히 훌륭한 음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끝!
Per la gloria d'adorarvi, voglio amarvi, o luci care. Per la gloria d'adorarvi.